인스타그램 우주일공이오 인사이트 이별림 기자 배우 이시언이 개그우먼 박나래의 생일 선물로 면도기를 선물해 눈길을 끌고 있다. 지난 이십육일 박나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이시언과의 대화 내용이 담긴 카카오톡 캡처 사진을 공개했다. 공개된 사진에서 이시언은 선물이야, 다리털 밀 때 써라는 글과 함께 면도기를 선물했다. 박나래는 사진을 공개하면서 내 다리털 생각해주는 사람은 대배우님밖에 없습니다라며 잊지 못할 거예요. 다리털 말고 수염 밀 때도 쓸게요라고 남겨 웃음을 자아냈다. 인스타그램 우주 천이십오 해당 게시물에 이시언은 면도기가 날카로우니까 조심해야 한다고 댓글을 남겨 눈길을 끌기도 했다. 두 사람의 대화를 본 많은 누리꾼들은 현실 남사친 같다. 이시언도 박나래만큼 재밌다. 그래도 훈훈한 우정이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한편 박나래와 이시언은 엠비씨 나 혼자 산다에 함께 출연한 것을 계기로 친구가 되었다고 알려졌다. 해당 방송에서 박나래와 이시언은 현실 남사친, 여사친의 케미를 자랑해 시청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다. 엠비씨 나 혼자 산다 아빠 없다는 꼬마 거짓말의 방송 중 멘붕 온 이시언 영상 배우 이시언이 저 아빠 없는데요라는 유치원생의 거짓.